마태복음 이십사 장 이십사 절 거짓 그리스도들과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나 큰 표적과 기사를 보여 할 수만 있으면 택하신 자들도 미혹하리라. 예수님께서도 경고하셨습니다. 거짓 그리스도들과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나 큰 표적을 나타내고 이적을 나타내어 복음을 가지고 온전하게 신앙생활을 하는 선택되어진 자들도 미혹하게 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이 시대에 이런 신비주의 이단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런 자들이 내뿜는 불 재앙을 받으면 영적으로 죽는 것입니다. 이 불이 땅에 쏟아졌을 때에 땅의 삼분의 일이 다 타버리고 수목의 삼분의 일도 타버리고 각종 푸른 풀도 타버렸습니다. 이 말씀의 뜻은 땅과 수목과 각종 푸른 풀은 교회를 상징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선택되어 복음을 가진 자들을 말합니다. 온전하게 말씀을 듣고 신앙생활을 하는 자들을 말합니다. 신비주의 이단들은 이런 자들에게 기적과 이적을 베풀어 주님을 부인하게 만들고 잘못된 길로 인도하는 것을 말합니다. 이단들의 교리에 빠지면 불에 살라지는 것과 같이 멸망으로 인도되어 죽음의 재앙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삼분의 일은 잘못된 이단들의 미혹에 넘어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항상 복음에 깨어 있어서 이단의 교리에 넘어가지 않습니다. 요한계시록 팔 장 팔 절에 이번에는 둘째 천사가 나팔을 불고 있습니다. 나팔을 불 때 불 붙는 큰 산과 같은 것이 바다에 던져졌습니다. 천사가 나팔을 부는 것은 복음의 전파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복음의 나팔을 불 때 사단의 역사도 강력하게 방해를 합니다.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 영적 생명력이 살아나기 때문에 사단은 복음을 막기 위해 재앙을 일으키게 됩니다. 그렇다면 사단이 일으키는 재앙은 어떤 것일까요? 바로 이단들의 교주를 이용하는 것입니다. 이런 자들이 사단의 종이 되는 것입니다. 사단은 이단들을 일으켜 복음을 전파하지 못하게 방해하는 것입니다. 그럼 이단들이 일으키는 재앙은 무엇입니까? 비복음을 전파하여 재앙을 일으켜서 사람들을 죽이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팔을 불 때에 하나님의 종들은 생명을 살리지만 사단의 종들은 생명을 죽이는 것입니다. 천사가 두 번째 나팔을 불 때 불 붙는 큰 산과 같은 것이 바다에 던져진다고 했습니다. 그럼 불 붙는 큰 산은 무엇을 의미하고 있는 것일까요? 산은 종교적 단체를 의미할 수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십사 장 일 절에 또 내가 보니 보라 어린 양이 시온산에 섰고 그와 함께 십사만 사천이 서 있는데 그들이 이마에는 어린 양의 이름과 그 아버지의 이름을 쓴 것이 있더라. 아멘. 구원받은 성도들의 무리가 시온산에 서 있습니다. 구원받은 백성들이 모인 교회를 상징하고 있습니다. 결국 불붙는 산은 이단들이 모여있는 종교적인 단체를 상징하고 있는 것입니다.
신비주의 이단들이 모여 자신들이 최고라고 말하며 구원이 자신들 안에 있다라고 주장하는 이단들이 나타날 것을 의미합니다. 현재도 이런 신비주의 이단들이 나타나 교회를 어지럽히고 복음을 가진 교회들을 핍박하며 재앙을 주고 있습니다. 불붙는 산과 같은 것이 바다에 던져지고 있습니다. 바다는 세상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신비주의뿐만 아니라 모든 이단 집단들이 교회와 세상에 재앙을 주게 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바다의 삼분의 일이 피가 된다고 했습니다. 피는 재앙으로 인한 죽음을 의미합니다. 세상에서 이단들의 미혹에 빠져 많은 사람들이 죽음을 맛보고 재앙을 받게 될 것을 의미합니다. 이단들은 교회에도 재앙을 가져오지만 세상에도 많은 문제들을 야기시킬 것을 의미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요한계시록 팔 장 구 절에 바다 가운데 생명 가진 피조물들이 삼분의 일이 죽는다고 했습니다. 세상에서 이단들에게 미혹되어 영혼이 죽는 것을 의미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단들의 재앙을 받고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되며 예수님을 부인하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생명 가진 피조물들의 삼분의 일이 죽는다고 했습니다. 교회에 이단의 교리가 들어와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이 전파되지 못하도록 방해하고 구원의 확신이 없는 자들을 미혹하여 복음을 듣지 못하게 하여 죽음의 재앙을 받게 하는 것입니다. 이단들은 세상에도 문제를 일으키지만 교회에 더 많은 영향을 끼쳐 비복음을 전파해 교인들을 미혹하는 것을 말합니다. 배들의 삼분의 일이 깨진다고 했습니다. 깨지더라, 디아푸데이로 라는 뜻입니다. 직설법 과거 수동 단수 삼 인칭입니다. 직설법을 쓰는 것은 마지막 때에 이단들의 미혹에 빠져 멸망당하고 망하게 되면 영적으로 부패하여 하나님을 버리고 주님을 부인하고 떠나는 자들이 있다는 것을 말합니다. 과거 시제는 이단자들의 미혹에 빠져 망하게 될 자들이 준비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수동태는 자신의 힘으로 빠져나오려고 해도 절대 빠져나오지 못하고 결국 죽을 수밖에 없다는 것을 의미하며 이단들 때문에 자식이나 남편, 아내들이 미혹되어 가정이 파괴되고 사업이 망하고 가정이 깨지는 일들을 당하게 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단수는 많은 가정들 중에 이단에 빠진 자를 말하며 이런 자들은 반드시 하나님과 멀어지고 결국에는 영적으로 죽게 되고 가정이 파괴되는 것을 말합니다. 삼 인칭은 많은 사람들이 이단의 미혹에 빠지게 될 것이라는 것을 의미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는 마지막 때를 살아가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 구원을 받은 백성이라면 이미 복음의 나팔을 받은 자들입니다. 이 나팔을 불어 선택되었지만 아직도 주님 품으로 돌아오지 못한 자들을 불러 모아야 합니다. 이것이 우리의 사명입니다. 지금도 이단들은 교회에 침투하여 많은 사람들을 미혹하여 영적으로 죽게 하고 있습니다. 이때에 복음의 나팔을 더 확실하게 불어 구원의 확신을 얻게 하고 이 시대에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구원의 역사가 없다는 것을 가르쳐 주어야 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의 공로만이 영혼을 살릴 수 있다는 사실을 전파해야 합니다. 복음 전할 때에 사단의 역사를 이길 수 있습니다. 이단들이 아무리 판친다고 해도 결국 십자가에서 승리하신 주님으로 인해 우리는 승리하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이제 복음 안에 확실히 서서 나팔의 재앙이 나에게 임하지 못하도록 복음의 사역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바랍니다. 아멘.